준비 끝났습니다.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미네랄이 모자랍니다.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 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내 목숨을 라이어에. 지하우스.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. 전투가 날 부른다.
전투가 날 부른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어딥니까?
침착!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미네랄이 모자랍니다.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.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.
미네랄이 부족합니다.
전투가 날 부른다.
내가 돌아왔다.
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. 자, 이제 타이밍 곧 됩니다.
싸울 준비됐습니다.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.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어딥니까?
침착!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어딥니까?
침착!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.